날씨가 더워지면서 찬물을 벌컥벌컥 들이키는 분들 많으시죠? 땀을 흘린 뒤에는 그냥 생수보다는 우엉차나 매실청이 좋다고 하니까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농산물 가격 동향 알아보겠습니다. 양자점입니다. 파프리카가 팔십 원 오르고 양파가 사백구십 원 올랐습니다. 고양점은 파프리카와 깐마늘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 원주 원예점은 양파와 수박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청주점은 양파가 사백 원 내리고 수박이 이천 원 내렸고요. 대전점은 깐마늘이 이천 원 이상 내리고 매실이 육천 원 이상 내렸습니다. 전주점은 파프리카와 양파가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고요. 광주점은 파프리카가 삼백구십 원 오르고 수박이 구백 원 내렸습니다. 목포점은 파프리카가 구십 원 오르고 양파가 삼백 원 내렸고요. 대구 성서점은 파프리카와 매실이 지난주와 같이 거래되고 있습니다. 울산점은 파프리카가 오십 원 오르고 양파가 지난주와 같고요. 부산점은 양파가 지난주와 같고 수박이 이천 원 내렸습니다. 제주점은 깐마늘이 지난주와 같고 수박이 천 원 내렸습니다. 이번엔 가격 동향입니다. 출하 물량이 대폭 상승한 대추 방울토마토를 비롯해 소비지 할인 행사 진행 중인 수박과 출하량이 소폭 감소 예상되는 매실 가격이 보합세 예상되고요. 유월 십일경부터 출하 물량 증가로 감귤 가격이 하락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지금까지 농산물 가격 정보였습니다.